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부터는 진짜 나로 살기, 진짜 나로 살기 시리즈로 첫 번째입니다. 인정받고 싶어 안간힘 쓰는 나를 보며, 요한복음 5장 41절에서 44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요? SNS에 사진 하나 올렸는데 좋아요가 평소보다 적게 달릴 때 느껴지는 찝찝한 기분. 내가 뭔가 잘못 올렸나? 사람들이 별로였나? 괜히 삭제하고 싶고 다음에는 좀 더 멋지게 특별해 보이는 사진을 골라 올립니다. 한 대학생 자매 이야기입니다. 매일 자신의 일상을 사진으로 공유했는데 어느 날부터는 평범한 일상 사진보다 울고 있는 셀카에 더 많은 좋아요, 그게 달리자 의도적으로 힘든 척, 외로운 척을 연출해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의 나는 별로 관심을 못 받고 연기하는 나에게 관심이 쏠릴 때 나는 점점 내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이야기는 단지 한 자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정받고 싶은 갈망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자화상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왜 예수님의 인정받기를 거부하셨는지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신 후 유대인 지도자들의 비난을 받으십니다. 그들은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고 예수님을 정죄했죠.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아니하노라. 사람의 인정을 구하지 않으셨다는 거. 왜일까요? 그 인정은 일시적이고 조건적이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사람의 박수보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사람의 인정을 갈망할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 존재의 가치를 외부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잘해야 사랑받는다, 이 말을 들어왔습니다. 좋은 성적을 받아야 인정받고, 사회적 성취가 있어야 가치 있는 존재로 인정받고, 교회에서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칭찬을 받았죠. 이렇게 외부의 기준에 나를 맞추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인정이 낯설고 믿기 어려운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관계가 약할수록 사람의 인정이 커지거든요. 마치 물이 끊기면 다른 음료로 갈증을 채우듯이 하나님의 사랑이 목말라 있을 때 우리는 사람의 칭찬, 비교, 경쟁, 눈치로 마음을 채우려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실생활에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모임에서 한 전도사님의 고백이에요. 그가 울먹이면서 말합니다. 목회하면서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말씀보다 인상관리만 하게 되더라고요.
설교도 복음보다도 좋은 말을 하게 되고요. 그 고백을 들으면서 저도 많이 공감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사람의 인정 앞에 무너집니다. 그러나 복음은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자로 살아가라고. 도시 한복판에서 매일 길거리에 찬양하는 노숙자 형제가 있었습니다. 누가 뭐라든 비웃든 그는 항상 같은 자리에 섰습니다. 그에게 어떤 기자가 묻더래요. 이렇게 무시당하면서 왜 계속 찬양하시죠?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람들은 날 지나치지만 하나님은 날 보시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니까요. 진정한 인정은 사람의 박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서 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실제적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해야 되는데 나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이 세 가지 질문에 자문하다 보면 자기 모습이 나올 겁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지금 누구의 인정에 목말라 있는가? 이 질문은 가장 자주 내 마음을 흔드는 사람의 시선을 찾아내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모습, 성도들의 칭찬, 부모나 배우자의 시선에 관심을 갖는 것, 유튜브 구독자나 시청자의 반응에 관심을 갖는 것. 이 질문을 통해서 내 마음에 우상화된 시선이 무엇인지를 드러냅니다. 두 번째 질문, 그 인정을 받지 못하면 왜 무너지는가? 이 질문은요, 내 정체성과 자존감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를 묻게 됩니다. 혹시 나는 사랑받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존재의 가치를 증명하려 끊임없이 비교하고 칭찬과 반응 없이는 공허함을 느끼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요? 우리는 인정 자체가 아니라 그 인정 없이는 나를 견디길 수 없는 그 내 내면의 허기를 돌아봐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인정을 믿고 있는가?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고. 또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하지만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사람의 한마디 인정에는 즉시 반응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은 믿지 않거나 잊고 삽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지식으로서의 복음이 아니라 삶에서 진짜 복음을 붙드는가, 삶에서 진짜 붙드는 복음이 무엇인가를 점검하는 질문입니다. 한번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살지 않는다. 나는 이미 예수 안에서 충분하다. 이 고백은 거룩한 저항 선언입니다. 세상은 말하죠. 더 열심히 살아야, 더 성공해야, 더 특별해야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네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너를 위해 죽으셨다.
이 고백은 이런 믿음을 포함합니다. 내 존재의 가치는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 나는 더 이상 사랑받기 위해 연기하지 않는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이미 인정받은 존재다. 그래서 한번 우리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다. 주님, 나는 너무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왔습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가면을 쓰고 때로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가면을 벗습니다. 주님이 나를 보시며 사랑한다 말씀하실 때 그것이 내 정체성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